실크가 무러운 정보 1탄.
여러분, 나 이거 윈스토어 까는 법 좀 알려줘. 깔았는데 위에 이게 있거든? 근데 실행이 안 돼.
1섭 대기 중.
왜 실행이 안 되죠, 이게? 빨리 알려줘봐. 쭉 내리라고? 아, 바본가?
보자 보자.
<laughs>
하우스 지금.
된다, 된다. 다운로드 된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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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빠르게.
이거 잠깐만 해서 막.
만들었다. <laughs> 엘딘고. <laughs>
아, 아니다. 매우 높음 안 돼.
게임이.
매우 높음.
와, 멋있다. 근데 뭔가 칼질하는 게 멋있다. 우루사. 우루사. 생각보다 그래픽 좋아. 트롤. 아, 트롤 뭔가 닉네임 보니까 낯설지 않아? 응, 재밌어요. 괜찮아요. 그래픽도 괜찮고. 잡밥 천소아 덤비 잘해. 와. 야, 천대리 저리 가. 아, 진짜 이것들이 괴롭히노. 누나는 왜 이렇게 이쁜 거야? <laughs> 이쁘긴. 딱 이뻐 채널이다. 28번 채널. 확실히 오픈날이라 사람이 엄청 많네요. 그치, 이거 사야 되지. 구매 제한. 이거 두 개. 자, 뽑아보겠습니다, 한번. 뽑기. 희귀. 뭐야, 아이템 레벨이 안 맞아? 어? 야, 아직 못 뽑나봐. 나 죽어, 나 죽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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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씨. 피가 없었어. 이게 조금 글씨가, 그 알림 글씨가 여기 위에 뜨니까 좀 불편하다. 밑에 뜨지? 이게 안 보여. 전설 뽑기. 제발! 오, 빨간색, 빨간색, 제발! 제발, 제발! 아, 헐! 빨간 거. 아, 제르딘. 주세요. <gasps> 기사 장비 뽑기. 허이! 제발! 좋은 거다오. 빨간 거 주면 좋을 텐데. 빨간 거. 갑옷, 다리 갑옷? 장갑이랑 다리 나왔는데. 모두 확인!
다시. 그니까 어떻게 하나가 안 나오냐? 저주 캐리. 제발! 빨간색! 빨간. 녹여야죠. 기사 장비. 제발 하나만 주세요. 가운데 먼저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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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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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득템했습니다! 나왔다고요! 샤샤샤! 좋아! 드디어 하나 봤어요. 드디어 영웅 부츠. 장검! 오케이. 장검도 나왔습니다. 우후. 나이스 샷. 투구만 뽑으면 되지, 이제. 투구! 투구 제발. 투구, 투구! 투구 주세요. 이번에 투구. 아! 까비. 투구, 투구, 제발. 오! 제발. 전자녀가 먹자해? 왜 그러지? 아, 투구가 안 나오냐, 머리통이? 슬롯 부족. 또 녹여야 돼. 머리통 하나만요! 제발! 그러니까 이거 머리통 때문에 어떡하냐? 머리통이 하나가 안 나오네. 차라리 날 죽여. 내 머리통 크다. 내 거 가져가래. 영웅! 강림 뽑기 갑니다. 최상급 강림 뽑기 11회. 제발 하나만 주십시오. 하나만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가자! 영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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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 다시 해. 저도 전설 하나 갖고 싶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전설 하나만. 하나 더 있어. 좋아. 하나 더. 강림은 이거 못하지 않아요? 최상급 강림 뽑기는 하나밖에 없어. 그래도 파란색 두 개 떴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아! 뭐야 이거? 전설 강림 도전. 자, 제발. 아, 똥손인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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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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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것도 컬렉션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나갔다 와야겠어. 똥방이야, 똥방. 허이! 야! 이게 뭐야, 이게? 똥인데? 똥망인데, 똥망? 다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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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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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제발, 전설, 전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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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까비! <laughs> 네, 영웅! 네, not bad. 괜찮아요. 와, 보라색 봤다, 그래도. 보라색 화면 봤어. 자, 다시 하기. 간다! 아! 나갔다. 다시 나가. 미쳤네. 이거 먼저. 아!
빨간색. 제발. 아, 보라색 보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 나가서 안 되는 거라고? 아, 하나 더 있어. 빨간색. 오, 파템 3개 나쁘지 않아요. 다시. 각이다. 아! 이거 파란색도 합성 가능한가? 138%. 여자는 오른쪽 먼저 했어요. 오른쪽 먼저 깝니다. 합성돼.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부터. <clears throat> 오! 우와! <laughs> 빨간색. 몰라요. 여자는 오른쪽이라고 배웠어요. 자, not bad, not bad. 샤샷. 좋아요, 좋아요. 괜찮습니다. 다시. 오! 보라색! 보라색! 야! 야, 전설이다, 전설. 전설 각이야! 전설 각이야, 이거 보라색! 부탁드립니다. 제발, 하나만. 하나만. 제발. 와! 전설, 전설, 전설. 아, 전설이 진짜 안 나오네. 엘시드 좋다. 일단 지금 느낌 좋으니까 계속 갈게요. 전설 나올 때까지. 해볼게요. 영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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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이제? 강림 멈춰요? 어떡해? 회장님 어떡할까? 여러분 어떡할까요? 지금 이거 포인트는 계속 올라가거든? 카오스 포인트? 계속 가야 돼? 보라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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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아!
진짜 깝이다. <coughs> 아, 모두 확인. 자, <coughs> 다시. 제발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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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괜찮아. 하나 더 있어. 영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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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 감사합니다, 회장님. 아이고, 또 우리 회장님께서 과금 지원을 감사합니다, 회장님. 오, 좋아! 지금 3개나 떴거든요? 이 중에 전설 하나 떠라. 오른쪽 먼저 갑니다. 둥둥둥둥 영웅. 아, 까비, 까비. 다시 오른쪽. 부탁이에요. 부탁이에요. 영웅 빨간색이라도. 아, 진짜 안 나오네. 여기서 주겠지. 설마 여기서 주겠죠. 영웅, 영웅. 파템만 오지게 나오네. 다시. 진짜 피그베어 지기까? 허이! 까비, 전설은 없네요. 러닝백 구루루. 뭐야, 뭐야, 뭐야. 나 왜 튕겼냐, 이거? 렉 걸렸었나? 일단은 강림 교체하고 먼저 마저 갈게요. 전설 제발. 아, 이거 초템이잖아. 3개 떴다. 영웅, 영웅, 영웅. 오블리. 위에 거 먼저. 영웅 하나만 떠라, 이 중에. 두 개 중에. 엘시드.
Nope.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요. 이거는 다이아가 부족해서 일단 충전해야 되고 먼저 다른 거 확정할게요. 됐죠? 이렇게? 네, 5강 됐습니다. 이제 편안해지셨죠?
나이스. 여기는 7채밖에 없다. 렉 걸렸나? 멈췄어. 맹? 왜 이래? 어리버리를 까서 오늘 초반에 욕을 많이 먹었어요. <laughs> 약간 그런 거 같아. 막 운전할 때 여자친구 운전 못한다고 겁나 뭐라 하는 <laughs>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그러다가 싸우고 여자친구랑. 내가 댄스도 그렇고 약간 습득력이 좀 느리긴 해. 근데 습득한 다음부터는 잘해. <laughs> 초반에는 조금 남들보다 습득력이 떨어지는데 하고 나면은 금방 또 합니다. <laughs>